2월 셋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거창군은 유기동물이 증가하는 현실에 대응해 2022년도 거창군 위탁동물보호센터로 거창 유기동물보호센터를 지정했습니다. 남상면은 지난해에 이어 산불 방지를 위한 산림 인접지 인화물질 사전 제거 작업을 시행 중입니다. 고제면은 지난 15일 직원 13명을 대상으로 개인정보 유출 사고 예방을 위한 자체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거창문화원은 지난 15일 정월대보름을 맞이해 거창교 강변둔치에서 군민들의 소원을 담은 소원성취문을 태우며 새해 소망을 기원했습니다. 가북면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공동체 활성화 사업으로 각 마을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담은 책 산골마을 차차차를 발간했습니다.